자, 공통영어2 시사박 1과 분석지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가짜 뉴스의 전파와 그로 인한 문제. 자, 일단 이 글 전체는 일단 문제 및 해결책 글이라고 보시면 돼. 자, while scrolling down her social media one day. 자, 어느 날, 그녀의 소셜 미디어를 이제 보는 동안에, 자, 진아가 was astonished, 놀랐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while 다음에 이렇게 ing가 되지. 자, during 다음에 특정 기간이 명사죠. 특정 기간의 명사. 자, for 다음에 보통 이제 숫자 기간. 자, 정확하게는 뭐다? How long에 대한 질문, 얼마나 오래됐어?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자, for로 답하셔야 돼. 그래서 뒤에 ing 왔을 때 이렇게 while이 되는 거야. 자, while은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ing가 오든지 써보면, 자, while 다음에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가 오든지, 자, 아니면은 자, 분사 구문에서 자, ing를 쓰든지 아니면 pp를 쓰든지. 자, astonished는 감정 분사고, 자, 지금 사람이 주체면서 감정 변화를 나타내기 때문에 여기 ing는 안 되겠지? Astonishing이 되면 안 돼. 자, 어쨌든 진아가 놀랐는데, when she saw the news headline. 자, 뉴스 헤드라인. 자, 다음 같은 어떤 이 헤드라인을 보고 굉장히 놀랐다라는 거지. 그게 뭐냐면, 자, 설악산에 있는 어떤 흔들바위가 무너졌다 라는 건데, 자, 진아는 immediately shared the shocking story. 자, shocking. 자, 감정 분사고 사물을 수식하기 때문에 뒤에 ing가 되는 거야. 자, 여기 shocked가 되면 안 돼. 자, 그런 어떤 충격적인 소식을, 이야기를, 자, 친한 친구들과 공유를 했지. 자, later, 나중에, 자, during 다음에 특정 기간의 명사. 자, during the morning news on TV, TV에서 이 모닝 뉴스를 하는 동안에, 자, 기자가, 자, 어떤 기자냐, standing, 자, 서 있네. 자, 자동사 ing가 됐고, 자, 뭔가 파괴되지 않은, 손상되지 않은 어떤 흔들바위 옆에 서 있는 기자가 다음과 같이 말했어. 자, today's internet stories of 흔들바위. 자, 오늘자의 그 흔들바위에 대한 어떤 인터넷의 그 이야기들은, 자, 어떤 이야기냐면 being damaged. 자, 이 흔들바위가 뭐다? being damaged. 손상됐다는 어떤 이야기들은 were fake. 가짜였다라고 말을 했다는 거죠. 자, 이때 전치사 of의 목적어가 being damaged가 되고, 그다음 being damaged의 의미상의 주어가 흔들바위가 되는 거야. 얘가 의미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 그럼 여기서 전치사 of의 목적어가 지금 being이라는 동명사기 때문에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to를 못 쓰잖아. 그래서 여기 뭐다? to be가 되면 틀려. Be가 되면 안 됩니다. 자, 진아는 다음과 같은 사실에 좀 당황했지. 자, embarrassed 감정분사. 자, 사람이 어떤 감정 변화를 나타내기 때문에 여기 embarrassing, ing는 안 되겠지? 그럼 어떤 사실에 당황했냐면, 자, she had spread the fake news. 그녀가 뭐다? 가짜 뉴스를 퍼뜨렸다라는 사실에 당황했다는 거지. 당황한 거는 과거고, 자, 퍼뜨린 건 더 이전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를 썼지. 저기에 그냥 과거를 쓰면 안 되겠지?
자, 그 다음에 remind를 보시면은, 자, remind는 일단 무조건 뒤에 사람이 있어야 되겠네. remind 사람 of, 그 다음에 뭐 something이나 somebody. 누군가에게 상기시키라는 건데 뭔가에 대해서 이렇게 된 거야. 누구에게 상기시키다. 상기시키다. 자, 이때 전치사 of를 쓴다는 걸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remind somebody of. 자, 지금 something 개념 맞지? 자, 그것은 그녀에게 또 다른 사건을 상기시켰는데 또 다른 어떤 가짜 뉴스 사건을 떠올리게 했다는 거야. another 다음에 단수명사. 자, other 다음에 복수명사이기 때문에 여기 other를 안 되겠지? 자, 어떤 뉴스냐면, 어떤 사건이냐면, 자, that had happened a while ago. 그래서 얼마 전에 발생했었던 그 또 다른 어떤 사건을 상기시켰다는 거야. 자, 일단 happen은 수동태가 안 되고, happen은 수동태가 안 되고, 그래서 여기에 뭐다? had been happened 안 되겠지? 그 다음에 상기시킨 거는 과거인데 발생한 건 더 이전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다? 그냥 happened도 안 되겠지? 시제상으로 과거 완료를 써야 돼. 그러면 다음 같은 그 뉴스였는데 제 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that이고 이게 와서는 안 되겠지? 자, 유명한 운동선수가 뭐다? had died. 죽었다라는 소식이지. 근데 그 소식이 became the number one issue online. 그래서 온라인에서 뭐다? 1위였지만, 자, 그러나 it turned out to fake. 그것은 뭐다? 가짜였다는 게 판명이 됐다라는 거야. 자, it had been made. 자, 과거보다 이전이기 때문에 과거 완료. 그 다음 수동이지. 자, 그것이 만들어졌는데, 자, by content creator, 컨텐츠 제작자에서 만들었는데, who sought people's attention, 그 사람들이 관심을 끌고자 하는 컨텐츠 제작자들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거야. 자, 그들은, 자, produce provocative false stories. 자, 자극적인 거짓된 이야기를 만들어내지. 왜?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떻게? By raising the number of views. 그래서 그들의 어떤, 그들이 이제 올린 그 이야기에 대한 그 시청 횟수, 조회수를 증가시킴에 의해서, 자, 돈을 벌기 위해서 뭐 이런 것들을 만든다는 거지. 자, raise는 타동사고, rise 는 자동사가 되지. 자, 그래서 여기 뭐다? rising이 되면 안 되겠지? 자, 뒤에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회수를 높이면서 돈을 벌려고 했다라는 거야. 자, at that time, 그 당시에 지난해 criticized those, 그런 사람들을 이제 비난을 했는데 who had made and spread fake news. 그래서 fake news를 이제 만들고 퍼뜨린 사람들에 대해서 비난을 했지. 비난한 거는 과거. 자, 그다음에 만들고 퍼뜨린 건 더 이전, 과거 완료. 자, 왜냐면 it had hurt the athlete. 그것이 운동선수들에게 상처를 주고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지금 과거 완료. 자, 과거 완료에서 PP. 자, 그러나 this time, 이번에는 지나 자신이, herself는 지금 강조.
자, 이번에는 진아 자기 자신이 had accidentally contributed to, 그래서 그 가짜 뉴스가 퍼져나가는데 뭔가 기여를 했다라는 거지. 자, accidentally, 실수로. Unfortunately, 자, 불운하게도 becoming an accidental distributor of fake news. 자, 진아와 같이, 자, like 다음에는 명사를 쓸 수 있고 like 다음에 못 쓴다라고 했어. 자, 진아처럼 그 가짜 뉴스를 이제 자신도 모르게 우연히 퍼뜨린 사람이 된다는 것이, 자, become이 주어, 동명사 주어 단수. 자, is not unusual. 자, 드문 일이 아니야. 흔히 일어난다는 거지. 가짜 뉴스는, 자, 뉴스는 단수 취급이야. 그래서 is 와지. 가짜 뉴스는 의도적인 시도인데 to manipulate people, 사람들을 조작하려는 의도적인 실수야. 실수야. 어떻게? 잘못된 정보. 자, in이 붙어라, 이제. 부정확한 정보를 뭐라 퍼뜨림에 의해서. 자, 그것이 만들어지는데 어떤 집단에 의해서 만들어지는데, 자, with the intention of, 다음과 같은 어떤 의도를 가진, 어떤 의도냐? 사람들의 어떤 관심을 끌고, 자, 수익을 이제 만들고, 혹은, 자, gaining political benefit, 자, 그 정치적인 이득을 얻으려는 특정 집단에 의해서 그것이 만들어진다고? it이 받는 거는 뭐다? fake news가 되겠지? 그치? 자, 그리고 이렇게 맞겠지? 자, 그리고 그것이, 자, can confuse people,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자, disturb society, 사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심지어는 뭐다? 대중들에게 해를 입힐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관련된 어떤 개인들 포함해서. 네. 자, it is common. 자, 가주어, 진주어. 얘는 가주어. 얘는 진주어. 굉장히 흔한데 이 가짜 뉴스가 to spread, 퍼지는 것이 굉장히 흔해. 자, during이라는 특정 기간의 명사. 자, during states of emergency. 그래서 비상사태 동안에 특정 기간의 명사죠. 예를 들면은, 자, 지진이 6.5로 5 정도의 어떤 그 강도로 기록이 돼. 자, 그런 어떤 지진이, 자, struck. 자, 이곳에 이제 닥쳤을 때, 자, 2019년 저기 9월에, 자, 이곳에 닥쳤을 때, 자, 수천 명을 했을 때 thousands of가 되는 거야. 여기 S of부터 thousands of. S 빠지면 안 돼. 수천 명의 거주자들이 did not return to their home. 그들 집으로 돌아가지 못했단 말이야. 그리고 뭐다? Were still in shelter. 여전히 뭐냐면 지금 2주 동안, 자, 대피소에 머물렀다는 거지. 자, for 다음에 숫자 기간. 그래서 for랑 during, while. 자, 구별하셔야 돼. 자, 그 다음에 this는, 자, this가 일단 받는 거는, 자, 문장을 받겠지, 그죠? 문장? 문장을 받겠지?
자, 이것이 뭐 때문이었냐면 because of 다음에 구가 와야지. 그 가짜 뉴스 때문이었는데 온라인 소셜 미디어에. 그럼 어떤 뉴스였냐면 또 다른 지진이, 자, followed by tsunami, 그 쓰나미를 동반한 이제 또 다른 지진이 was about to strike, 다시 올 거라는 어떤 그 이야기였지. 그래서 자, one of those messages said, 자, 그런 어떤 메시지 중에 하나가 다음과 같이 말했는데 it's up to you, 당신에게 달려있다 이 말이야. 자, if you want to believe me or not, 당신이 이걸 믿든 말든, 자, 이것은 당신에게 달려있다는 거야. 자, 그러나 명백히 자, 그 암본이 is going to sink. 자, 며칠 안에 뭐다 가라앉을 거라는 거지. 예? 어쨌든 이걸 믿든 말든 당신이 달려있지만 어쨌든 가라앉을 거라는 거야. 자, 많은 사람들이 displaced people, 자, many displaced people, 자, 많은 어떤 그 이재민들이, 자, so anxious, 자, so that 결과. 자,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이제 결과용법이 되고, <clears throat> 자, 중간에 이렇게 형용사가 왔을 때는 so를 쓰는 거야, so. 자, 그래서 뭐 형태를 써보면 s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가 오고, that 주어 동사. 너무 뭐뭐해서 뭐뭐. 자, 이때 이 so 자리에는 such라든지 very라든지 쓸 수 없어. 많은 이재민들이, 자, so anxious about the aftershock, 여진에 대해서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 결과 정부는 had to announce that, 다음과 같이 이제 발표를 했는데 그 정보가 뭐다 가짜였다라고 발표를 해야 됐어. 자, 그 다음. 자, 소셜 미디어에서의 가짜 뉴스는 자, spreads. 자, 지금 뉴스 단수 취급한다 그러지? 그래서 여기 S 붙었지? 자, spread significantly, 굉장히 빨리 퍼지고 빨리 퍼지고 멀리까지 퍼진다는 거지? 뭐보다? 실제 이야기보다. 자, 한 연구가 있는데, 자, 이곳에서 한 연구인데, 이 연구가 that 이하를 지금 보여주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뭘 보여주고 있냐면, 자, 이 가짜 뉴스가 spreads. 자, 단수 취급했지? 자, 퍼지는데, 자, 온라인에서, 자, six times faster, 6배나 빨리 퍼진다는 거야. 실제 뉴스보다. 네, 평균적으로. 한 가지 설명인데, 아, this phenomenon, 이런 어떤 현상의 한 가지 설명은 다음과 같은 건데, 그치? 또 이 현상이라는 게 뭐다? 가짜 뉴스가 빨리 퍼진다는 거지. 네. 그러면 이거에 대한 어떤 한 가지 설명이 다음과 같은 건데, 사람들이 새롭고 뭔가 좀 자극적인 것들을 좋아하기 때문이지. 자, 빨리 퍼지는 이유. 그냥 이유라고 써볼게. 이유. 자, 다음에 자, when information is astonishing, 자, astonishing 감정분사고 사물이기 때문에 ing가 된 거야. pp 안 되겠지? 자, astonished. 네.
자, 어떤 정보가 놀라울 때 사람들은 다음과 같이 느낄 뿐만 아니라, 자, 명사절이고, 자, 그것이 놀랍다라고 느낄 뿐만 아니라, 자, 마찬가지로 감정동사 PP 안 돼. 자, 그리고 또한 뭐냐면 want to share the stimulating news, 그런 어떤 자극적인 뉴스를, stimulating이 뒤에 뉴스를 수식하고 있죠. 자, 그런 어떤 자극적인 뉴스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기를 원한다고. 자, 소셜 미디어에서 그것들을 보다 다른 사람에게 전달함에 의해서 그들의 관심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because 다음에 절. 자, 왜냐면 그들이 뭐다? 최초의 사람이었거든. 자, to post previously unknown, but possibly false information. 그래서 이전에는 사람들이 알지 못했던, 그렇지만 잠재적으로 뭐다? 뭔가 가짜 정보가 될 수 있는, 자, 그 정보를 뭐다? 게시한 최초의 사람이기 때문에 어쨌든 뭐다? 관심을 얻게 된다는 거죠. 자, 또한 이 가짜 뉴스는 자, goes viral. 자, 단순히 뭐다? 그게 확산이 되는데, 자, 뭐 때문에? 사람들이 자, in their daily life, 일상에서의 어떤 사람들이 tend to think simply and effortlessly, 단순하고 쉽게 굉장히 생각하는 어떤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게 확산이 된다는 거야. 자, it is more likely for them. 자, 그들에게는 훨씬 더 뭐다? To believe new information. 새로운 정보를 이제 믿게 되는데 without any proofs, 어떤 증거 없이. 자, instead of critically examining. 자, 비판적으로 그것을 검토하는 대신에 그들에게 있어서 자, 아무런 증거 없이 새로운 정보를 보다 믿는 성향이 있다라는 거죠. 자, 더군다나 사람들은 are inclined to believe information, 어떤 정보를 믿는 경향이 있는데 fits their prejudices, 그들의 어떤 편견과 자, 경험, 자, 심지어 그것이 뭐다? 사실이 아닐 때도 그들의 어떤 편견이나 경험에 걸맞는 그런 어떤 정보를 믿으려는 성향이 있단 말이야. 자, 그런 과정에서 사람들이 뭐다? 자, 쉽게 자, fall into the trap, 다음과 같은 어떤 덫에 빠지게 되는데 confirmation bias, 그래서 확인 편향, 확증 편향이라는, 뭐 확인 편향이라고도 하고 이제 확증 편향이라고 해. 그래서 confirmation bias에 빠지게 된다는 거야. 즉 다시 말해서 그들은 선택적으로 뉴스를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세모라고 믿으니까 뭐 세모, 그 다음에 동그라미, 네모라는 정보가 있는데 나는 이 정보들 중에서 뭐다? 세모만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사람들이 선택적으로, 이 선택적으로라는 말이 중요해. 그 세모, 동그라미, 네모 중에 뭐다? 선택적으로 세모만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죠. 자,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어떤 방식이냐면 that only confirms their belief, 그들의 어떤 믿음을 확인시켜주는 그런 어떤 새로운 뉴스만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야. 자, 그리고 이런 뉴스는 무시하게 되는데 do not support that, 그것들을 보다 지지해주지 않는 그런 어떤 그 정보들을 뉴스를 이제 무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동그라미나 네모를 무시하게 되고 자, 이런 어떤 뉴스만 받아들이게 된다 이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자, during elections 이제 자, 선거 시즌 동안에 특정 기간의 명사 왔고 예를 들면 선거 시즌 동안에 사람들의 tend to blindly believe any news, 어떤 뉴스를 이제 맹목적으로 믿는 경향이 있지. 근데 어떤 뉴스냐면 타동사 ing 목적어, ing 목적어. 자, 그들이 선호하는 어떤 후보들을 설명하는 그런 뉴스만을 믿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자, 어떻게 설명해? 긍정적으로 설명하네. 반면에 무의식적으로 다음과 같은 뉴스를 이제 믿는데 that report something negative about other candidate, 그 다른 후보자들, 자, other 다음에 복수명사, other 다음에 복수명사, 다른 후보자에 대해서 보다 뭔가 부정적인 거, 자, something은 형용사가 이렇게 뒤에서 꾸미지, 후위수식. 부정적인 것을 이제 언급하는 그런 어떤 뉴스만을 맹목적으로 이제 무의식으로 믿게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with so much information on the internet. 그래서 인터넷에 정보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자, 그런 상황에서 how can you make sure? 당신이 어떻게 확신하는가? 그 가짜 뉴스가 자, 단수 취급했고 does not mislead you. 당신을 어떻게 이제 속이지 않게끔 어떻게 이제 확신할 수 있냐 이 말이지. 자, 여기서부터는 지금 해결책. 여기서부터는 해결책. 자, 우선은 자, read behind the provocative headline. 자극적인 헤드라인만 보지 말고 그 너머를 읽으라는 거야. 자, 그것들은 자, so that이고 so that 너무나 자극적이어서 자, 이것도 일종의 뭐다? 감정분사라고 보시면 돼. PP 안 됩니다. 그래서 너무나 이제 감정적이어서 너무나 이제 자극적이어서 to get more click. 자, 훨씬 더 이제 많은 클릭수를 유도하기 위해 훨씬 더 자극적이어서 그 결과 당신의 그것들을 자, 우연히 무심코 이제 클릭하게 될지 모른다는 거야. 자, 그래서 don't just read the headline. 그래서 이제 헤드라인만 읽지 말고 그 글 자체를 꼼꼼히 한번 읽어봐라는 거죠. 자, 두 번째 방법은 do not read the news at face value. 자, face value 이제 액면이란 건데 곧이곧대로 말이지, 겉모습대로. 그래서 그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라라는 거야. 그래서 exercise critical thinking skill. 그래서 비판적인 사고 기술을 연습하라는 거지. 자, 그 뉴스를 판단하기 위해서. 당신 질문해야 되고 분석해야 되고 그다음에 네가 읽은 것을 뭐다 평가를 해야 된대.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뭐다? 당신 혹시 이제 그 편견을 가지고 있지 않은지 당신의 편견을 한번 점검하래. Consider if your own beliefs. 당신 자신의 믿음이 could affect your judgment. 당신의 그 판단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에 대해서 고려를 해보라는 거지. 스스로에게 질문도 던져야 돼. If you are only reading article, 당신이 뭐다? 이런 기사만 읽는 건 아니지. 그래서 당신 의견에는 뭐다? 의견과 슛 맞는 기사만 읽는 게 아니지. 자, 그리고 이런 기사만 찾는 게 아니지. 어떤 기사냐? 자, that oppose your opinion as well.
자, 당신의 어떤 의견에 반대되는 어떤 기사도 한번 찾아보라는 거지. 자, 여기서 일단 끊어야 되겠네. 끊고. 여기서 한번 끊고. 그래서 다시 보면 당신 스스로에게보다 네가 혹시 이제 네 의견에 맞는, 네 의견에 부합하는 기사만 읽는 건 아닌지를 한번 물어보라는 거고, 그리고 look for 여기서는 지금 이제 명령문을 쓰지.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기사들을 찾아보라는 거야. 그러니까 당신 의견과 보다 반대되는 그런 어떤 기사들로 찾아보라는 거지. as well 역시 말이고. 자, 마지막으로는 자, check the credibility of the source. 그 출처의 신뢰성을 확인해 보라는 거야. 자, you should examine who wrote the news story. 자, 이때 who는 의문사가 되고 간접 의문이지. 자, 누가 그 뉴스 스토리를 썼는지를 확인해야만 하고, 자, what the intent was. 그래서 의도가 뭔지도 확인해야 된다는 거야. 자, by writing the news story. 그래서 그 이야기를 쓴 거, 그 이면에 있는 어떤 의도도 확인해 봐야 된다는 거야. 자, 또한 당신은 확인해 봐야 되는데 그 스토리 자체가 is from a reliable media source. 그래서 믿을 만한 어떤 미디어 소스에서 나왔는지, 자, 그리고 그 증거가 뭐다? valid, 타당한지 이런 것들도 검토해 봐야 된다는 거지. 자, 디지털 시대에 it might be impossible. 자, 가주어, 진주어. 얘는 가주어, 얘는 진주어. 자, 아마도 불가능할지 모르는데 to avoid or eliminate all false information. 자, 모든 어떤 잘못된 정보를 피하거나 제거하는 것이 불가능해 보일 수도 있어. 자, 온라인에서 확산되네. 자, 주격 관계대명사. 자, 뒷문장 불완전하고 선행사 있기 때문에 what 안 되겠지. 자, 어쨌든 불가능할지도 몰라. 자, 그러나 만약에 네가 어떤 능력이 있다면 그 정보를 비판적으로 그리고 객관적으로 검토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면, 자, if 조건 부사절이기 때문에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 채, 자, have 앞에 will 붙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비판적으로 우리가 객관적으로 정보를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자, will be able to reduce the damage. 자, 그 해를 자, 줄일 수가 있다는 거지. 그 가짜 뉴스가 유발시키게 될, 자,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유발시키게 될 그런 어떤 피해를 줄일 수가 있다는 거야. 자, don't forget, 잊지 마십시오. 자, anyone, 누구든지. 자, 긍정문에서 anyone은 누구든지 이 말이야. 누구든지. 자, 누구든지 can be the next person, 다음 사람이 될 수 있는데 producing or spreading fake news, 그래서 가짜 뉴스를 만들고 퍼뜨리는 그 다음 사람이 될 수가 있다는 거야.